도토리 생가루로 묵을 쓰는데요. 이렇게 잘 써지죠? 아주 찰지게 잘 쓰는 방법. 생가루로, 어, 생가루, 도토리 가루, 생가루 일이면 물은 사. 그러니까 이게, 예, 도토리 가루 오백 그램이에요. 물은 이천 그램, 이천 그램을 저울에다가 달아서 이렇게 잘 쓰면 정말 찰랑찰랑하고 찰지고 도토리묵이 맛있어요. 어, 물에다가 가루를 섞을 때 소금 한 큰술 넣고, 어, 그리고, 어, 거의 다 되었을 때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이렇게 쓰면 정말 맛있는 묵을 만들 수 있어요. 찰지죠? 이렇게 아주 곱게 잘 되었어요. 기포가 올라오죠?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고, 어, 터지지 않을 때 기포가, 기포가 뿅뿅 올라오죠? 기포가 잘 터지지 않을 때까지 불을 약하게 해서 저어주면 됩니다. 따로 뜸을 들이지 않아도 돼요. 불을 약하게 해서 바닥이 눌지 않도록 골고루 잘 저어줍니다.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게 좋아요.
묵을 담을 용기에 미리 솔로 기름질을 해놓으면 묵이 쏙 빠져요. 굳었을 때 잘 빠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중간에 참기름을 한 큰술 넣어줘요. 시간은 한 십오 분 걸려요. 풍선처럼 이렇게 올라와서 잘 터지지 않으면 다 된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찰지죠? 이렇게 되면 된 거예요.
다 됐으면 통에다가 부어주면 돼요. 다 됐어요. 뜨거울 때 바로 이렇게 통에다가, 기름질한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식혀서 먹으면 돼요. 두 시간 이상 식히면 묵이 돼요. 이렇게 해서 창가나 이렇게 흔들어서 예쁘게 해서 시원한 곳에서, 시원한 곳에 두면 돼요.